토트넘과 스포르팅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챔스 D조 일 위, 스포르팅은 삼 위인 상황으로 십육 강 진출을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를 챙겨야 하는 토트넘이었는데요. 스포르팅은 지난 토트넘과 경기 당시 리그 칠 위였지만 그 후에 리그 삼 연승을 달리며 리그 사 위에 랭크되며 상승세를 탄 상태였고, 토트넘은 최근 맨유, 뉴캐슬에게 패배하며 사기, 기세면에서는 스포르팅이 앞서는 상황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두 골, 히샬리송 두 골, 케인이 한 골을 넣으며 챔스에서는 팀 내 최다골을 넣고 있는 손흥민이었는데요. 분명 또 페리시치, 또 에메르송이 기용되며 노잼 축구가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 경기 손흥민이 잘할 수 있을지 오늘 손흥민의 활약 정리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요리스 키퍼, 로메로, 다이어, 데이비스 쓰리백, 도티, 호이비에르, 벤탄쿠르, 또 페리시치 뽀미들, 손흥민, 케인, 모우라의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도티를 보며 좋아졌던 기분이 페리시치를 보니 안 좋아지는 가운데 경기가 시작되었고 토트넘은 전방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사 분 거리는 멀었지만 일단 때려보는 호이비에르였고 칠 분 다이어의 패스가 모우라에게 연결되나 싶었지만 살짝 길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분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손흥민이었는데요. 하지만 케인의 선택은 페리시치였고 페리시치의 크로스는 살짝 길며 키퍼가 걸러냈습니다. 그리고 이십 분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페리시치의 크로스가 나왔지만 워낙 느리다 보니 막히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케인 모두가 패스를 주는 것을 보면 페리시치 크로스를 살리려는 콘테 감독의 지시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통하지 않았고 이십이 분 먼저 실점하고만 토트넘이었습니다. 토트넘 유스 출신 에드워즈의 중거리 슛이 그대로 들어가며 일 대 영으로 끌려가는 토트넘이었습니다. 한 골 먹혔어도 토트넘은 페리시치를 이용하였는데요. 이십팔 분 페리시치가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크로스를 올렸지만 수비가 막아내버렸습니다. 생각대로 경기가 풀리지 않자 안 좋은 표정의 콘테 감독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 후 경기 템포가 느려지며 홈이었지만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토트넘이었고 삼십칠 분 케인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박스 안으로 침투해서 슈팅을 날렸지만 키퍼가 잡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분 페리시치의 크로스가 또 나왔지만 크로스가 높고 느리면서 스포르팅 키퍼가 쉽게 잡아내버렸습니다. 전반은 양팀 점유율은 거의 대등하게 먹고 슈팅 네 개씩 날렸지만 끌려가는 토트넘이었고 전반 heatmap을 보면 페리시치를 높게 올리며 페리시치의 위주의 전술을 짠 콘테 감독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후반 사십팔 분 또 페리시치의 크로스가 나왔지만 위력이 없었고 오십 분에는 손흥민, 케인, 호이비에르의 역습 과정에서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호이비에르의 슈팅이 나왔지만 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분 페리시치의 크로스가 또 나왔지만 수비가 막았고 오십삼 분에는 정말 황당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다이어가 침투하는 페리시치에게 패스를 넣어주었지만 페리시치가 워낙 느리다 보니 전혀 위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십팔 분에는 또 황당한 장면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공격수 손흥민이 사이드로 빠지고 윙백 페리시치가 박스 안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칠십일 분 도어티를 빼고 브라이언 힐을 투입하는 콘테 감독이었고 팔십 분 페리시치의 코너킥을 벤탄쿠르가 헤더로 밀어넣으면서 일 대 일 동점이 된 양팀이었습니다. 그리고 팔십삼 분 손흥민의 프리킥이 날카롭게 날아갔지만 득점에 실패한 다이어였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케인의 골이 들어가며 역전하나 싶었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은 역습에서는 세계 최고의 팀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케인의 패스, 손흥민의 스피드는 정말 많은 팀을 부수기도 했고 일 차전 경기 전 스포르팅 아모림 감독은 손흥민의 빠른 스피드를 경계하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콘테 감독은 상대팀도 두려워하는 손흥민의 스피드를 이용하지 않고 페리시치를 사용하는 전술을 택하며 손흥민, 케인이 페리시치에게 패스해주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고 심지어 다이어도 느린 페리시치에게 뒷공간 패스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콘테 감독의 의도대로 페리시치 일 도움이 나오며 패배를 면한 토트넘이었는데요. 물론 이렇게 페리시치를 기용하는 전술이 잘 먹혀서 승리한다면 누구도 뭐라 하지 않을 텐데요. 하지만 이겨야 되는 경기, 그것도 홈 경기를 스포르팅과 비기는 토트넘의 경기력은 정말 최악인 것 같습니다. 나폴리 경기 볼까 하다가 정이 있어서 토트넘 경기 또 보고 말았는데요. 다음에는 선택 잘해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